안녕하세요. 라이프 트레이너 마샤입니다. 오늘의 매일운동 71일차 유튜브 구독자 500명이 되었네요. 너무 깊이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재능 기부하면서 멋진 운동 만들겠습니다. 화이팅! 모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신나게 운동 나가볼까요? 오늘의 운동은 마운틴 클라이밍 stride라고 느리게 빠르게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우리 마운틴 클라이밍은 마운틴 클라이머라고도 불리고 다리 교차뛰기라고도 불리죠. 뱃살을 빼는데 최강 운동이죠. 전신 칼로리 소모하면서. 자, 이렇게 처음 동작은 마운틴 클라이밍 stride. 발꿈치를 뒤쪽을 양손 터치를 해주시면 돼요. 자, 양팔로 터치, 터치. 그래서 계속 1분 동안 해주시면 됩니다. 자, 뱃살 칼로리가 소모된 게 느껴지죠? 뱃살 잡으면서 전신 칼로리, 전신을 잡아줍니다. 우리 초보자분부터 상급자분들까지 동시에 할 수 있는 운동이죠. 우리 초보자분들은 좀 느리게 하시고, 중급자, 상급자는 속도를 점점 높여가시면 됩니다. 이제 두 번째 동작은 마운틴 클라이밍 좀 느리게 할게요. 자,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오시면 됩니다. 끝까지 복부의 긴장감을 늦추시면 안 돼요. 계속 복부 조이면서, 자, 무릎 좌우 번갈아 가면서 가슴 쪽으로. 이때 코어가 무너지시면 안 돼요. 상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무릎 끌어오십니다. 자, 좌우 반복 1분 동안 해주시면 지방이 저절로 막 날아가겠죠? 자, 벌써 지방이 타는 시작하죠? 타기. 후, 하시고 후, 가슴으로 끌어올 때 호흡 후. 후. 꾸준히가 답이죠? 꾸준히 꾸준히 하시면은 이렇게 뱃살부터 전신 칼로리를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언제 어디서나 틈새 운동으로 가능한 운동입니다. 그래서 초급자서부터 중급자, 상급자까지 다 빠르게, 이제는 빠르게 나가볼게요. 이제 지방이 지금부터 막 타기 시작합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왼쪽, 오른쪽. 자, 가슴으로 끌어옵니다. 복부 긴장감 늦추시면 안 돼요. 계속 복부 힘주시고. 지방이 막 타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짧은 시간에 최강 칼로리 소모 운동입니다. 자, 하루 1분, 2분, 3분, 4분이라도 꾸준히 하시면 반드시 효과는 나타나요. 그런데 며칠 하고 안 하셔서 효과가 안 나타나죠? 꾸준히가 답이에요. 1분, 2분, 3분, 4분. 습관. 마샤와 함께 이렇게 습관을 길러봐요.
자, 오늘 지방을 다 태웠어요. 이제 플랭크 풀오버 마지막으로 전신을 잡아주면서 코어 잡아주면서 스트레칭 효과가 엄청 크죠? 자, 호흡 마시고 자, 호흡은 자연스럽게 끝까지 우리 운동과 호흡은 계속 같이 하셔야 돼요. 자, 복부 계속 코어 무너지는 거 방지하고 끝날 때까지 복부 긴장감 늦추지 말고. 자, 오늘 주말도 모두 건강히 보내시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창문 밖에 하늘이 파래요. 자, 오늘 이렇게 운동하시고 또 걷기 등산도 한번 다녀오시고 자, 우리 3월 모두 화이팅입니다. 마샤가 힘차게 응원해요. 자, 꾸준하게 운동하셔서 건강도 지키고 이제 몸도 이쁘게 만들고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죠? 운동을 꾸준히 하시면은 5,000원짜리 옷을 입어도 이쁘고 자, 꾸준히 꾸준함에 당할 자가 없습니다. 자, 열정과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우리 어차피 100세 시대니까 끝까지 운동을 해야 되죠? 자, 마샤와 함께 열정, 끈기, 노력 함께 해요. 화이팅! 사랑.